안녕하세요. 숑숑나령입니다. 오늘은 천하제일 NCS 대회라고도 불리는 한국철도공사 NCS 찐 기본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한국철도공사 채용의 경우에는 서류 전형이 적부로 진행되기 때문에 필기시험 응시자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고 계실 것 같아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시험 정보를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한국철도공사의 필기시험의 경우 총 70분 동안 진행이 되며 영역 구분 없이 NCS 30문항, 전공 30문항, 철도법령 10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NCS 시험의 경우 의사소통 능력, 수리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이 출제됩니다. 문항은 오지선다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오답 감점은 없고요. 문항 형태는 전반적으로 피듈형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때 피듈형이란 PSAT형과 모듈형이 모두 출제되는 유형을 말하는데요. PSAT형의 경우에는 공무원 채용에서 진행하는 적성검사인 PSAT와 문제 유형이 비슷한 문항 형태를 의미하며, 모듈형 같은 경우에는 NCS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각 영역별 가이드북을 기반으로 한 문항 형태를 의미합니다. 이때 PSAT형 문제의 경우에는 기초 지식이 없어도 문제를 풀 수가 있지만 모듈형 문제는 암기형에 가깝기 때문에 기초 지식이 없으면 아예 풀 수 없는 문제들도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철도공사 NCS 시험을 준비하실 때는 모듈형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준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모듈형 기초이론은 NCS 공식 홈페이지에서 각 영역별로 가이드북을 다운받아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모듈형 이론을 잘 정리해 놓은 각종 문제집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상반기 기준으로 NCS 시험의 난도가 낮았다는 후기가 많았는데요. 그 반면에 오히려 주어진 선지가 문제와 딱 맞아떨어지지 않고 모호해서 헷갈렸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난도가 낮았다는 후기만 믿고 방심하지 마시고 더욱더 확실하게 NCS 시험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역별 출제 경향을 조금 살펴보면요. 우선 의사소통 능력의 경우에는 PSAT형 문제는 주로 독해 문제로 출제가 되었으며 지문의 길이는 길지 않았다고 합니다. 출제 유형으로는 문단 배열하기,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위치 고르는 문제, 일치 불일치 문제 등이 출제되었습니다. 모듈형의 경우에는 공손성의 원리인 관용의 격률과 찬동의 격률 등을 묻는 문제, 인간관계 유형인 회피형, 이기자형, 관계형 등을 묻는 문제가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수리 능력의 경우에는 우선 수열 문제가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다고 하고요. 분수를 약분해서 푸는 문제, 네 자리 비밀번호를 만드는 경우의 수 문제, 자료 해석 문제 등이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자료 해석의 경우에는 주어진 자료를 보고 명확하게 옳은 선지, 그리고 또 명확하게 틀린 선지로만 구성된 것이 아니라 주어진 자료를 통해 알 수 없는 선지까지 구성이 같이 되어 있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문제 해결 능력의 경우에는 주어진 자료를 보고 옳은 것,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PSAT형 문제가 4, 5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다고 하고요. 나머지는 모듈형 문제로 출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모듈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인 soft approach, hard approach 등을 고르는 문제, 문제 유형인 발생형 문제, 설정형 문제 등을 고르는 문제, 환경 분석의 기법 중 하나인 SWOT 분석과 3C 분석 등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문제 해결 능력이 다른 영역들보다 모듈형 문제의 비중이 높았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관련 이론들을 확실하게 암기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국철도공사 NCS 찐 기본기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시험 당일에 수정 테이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꼭 잊지 말고 챙겨가시고 시험 잘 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